뭐예요? 선생님, 맛있어요. 젊은 아들 같이 있으니까 맛있습니까, 선생님?
응?
맛있어요, 선생님.
뭐라고?
젊은 아들이 같이 태우니까 맛있습니까, 선생님?
아니, 내가 물어봤지. 고기 굽는 남자에서 일하다 오셨어 하니까 아니고, 저 자마 옛날에 일했었다 하네.
아니, 옷이 고기 굽는 선생님?
아니, 그래, 자마, 입어난 자마 고기 굽는 남자에서 일을 했었대.
그럼 지금은 안 해요?
응.
근데 저걸 입고 다녀요?
그 뭐예요?
와, 자도 대단한 친구네. 집에 저만큼 옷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좀 뭐, 라이브 그렇게 했나, 임마.
지금 좀 있으면 옵니다. 저만큼 선생님 집에 옷이 없네. 와, 대단한 친구네.
아들 뭐, 거의 아니고 숨을 마시고.
바로 선생님. 뭐라고 선생님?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서비스 선생님. 와, 서비스.